자, 일단 요거 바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를 사용하기 앞서서 일단 기본적인 파이썬 문법은 알아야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자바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 하는 방법을 다 아시니까 이 파이썬으로 똑같이 프로그래밍 하는 이 파이썬 문법은 금방 익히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파이썬으로도 뭐 이제 게시물 <laughs> 관리 프로그램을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 보는 걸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 당연히 이제 변수, 조건문, 반복문, 함수, 그리고 파이썬에서도 이제 리스트랑 map을 진짜 많이 써요. 파이썬에서 이제 dictionary라고 하는데 그런 주요 자료 구조 정도는 익히어서 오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안다라는 가정하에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일단 요거 위에서 다섯 개 확인하라고 돼 있는데 이 위에서 다섯 개 확인하라는 게 뭐냐면, 자, 여기 pandas에서 우리가 이 엑셀 파일을 불러오면은 어떤 식으로 이제 파이썬 안으로 이제 불러오냐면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형태로 불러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읽어온 파일을 stu라는 변수에 담았죠. stu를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엑셀처럼 우리가 데이터를 파이썬 이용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데이터는 보니까 뭐 번호가 있고 뭐 이름, 국영수, 성적이죠. 그리고 각 학생들의 이제 지역과 생년월일 이런 학생 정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그냥 좀 쉬운 예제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만든 데이터고요. 자, 이제 요거를 우리가 잘 다뤄서 이 정보들을, 데이터들을 핸들링을 해야 되는 게 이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위에서 다섯 개라는 게 뭡니까? 지금 이게 100개거든요, 여러분. 요 위에서 다섯 개 이렇게만 한번 보고 싶다. 자, 그럴 때는 pandas 데이터 프레임에서 이 stu가 지금 데이터 프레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점 이용해 가지고 head라고 하시면은 위에서 다섯 개만 잘라서 보여줘요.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다섯 개를 보고 싶으면 stu.tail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100개만 해도 엄청 길잖아요, 그죠? 근데 데이터 분석하면은 막 수만 개 되거든요, 데이터가. 다 볼 수가 없으니까 제일 위에 몇 개랑 제일 아래 몇 개만 보겠다 라고 해서 자주 쓰이는 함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약 정보 보기 stu.info예요. info. 자, 요 info를 보시면은 이 데이터 프레임의 간략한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stu는 데이터 프레임의 일종이다. 그리고 100개가 있고요.
요런 정보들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여러분 칼럼입니다. 칼럼. 번호, 이름, 국어, 영어, 수학. 요게 이제 우리 데이터베이스 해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에서의 이제 칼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죠? 그리고 이 칼럼들을 모아서 하나의 행을 만들 수 있죠. 보시면은 요렇게 해서 하나의 행이 나오죠. 요게 row죠, row 영어로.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랑 똑같죠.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이랑 거의 유사합니다. 자, 해서 이렇게 요약 정보를 보시면은 이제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뭐 데이터 타입도 나오고요. 이게 뭐 null인 데이터가 있냐 없냐 뭐 그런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주 써요, 이것도. 데이터를 한눈에 한번 이제 체크해 보기 위해서 자주 쓰고요. 자, 통계 정보 보기인데, 자, 요거는 stu.describe라고 하시면은 자, 이제 수치 데이터에 한해서 기초 통계 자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카운트면 이제 개수죠, 개수. 행의 개수고, mean은 이 번호에 100개의 번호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100개의 번호의 평균이죠. 국어 평균, 영어 평균, 수학 평균, 뭐 최소값, 그죠? 뭐 중앙값, 최대값, 뭐 이런 식으로 통계 정보가 나와요. 그래서 뭐 이제 이런 게 나중에 데이터 분석할 때는 좀 이제 중요한 지표라서 이것도 자주 쓰는데, 저희는 일단 요거보다는 그 데이터를 핸들링하는 그 자체에 좀 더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간략하게 우리가 데이터를 살펴볼 수 있는 함수 몇 개를 살펴봤습니다.